여기 있는 이 M 팔, 이거는 뭐 상시 차량이기 때문에 또 누구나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죠. 지금 아인스님이고요. 튜닝은 이, 삼, 이, 삼, 일. 자, 자기소개. 카페 가면은 항상 아인슈페너를 찾을 정도로 좋아하는 커피인데, 아인슈페너에서 닉네임을 간단히 작성하고자 여기 앞에 글자만 빼왔고, 거기에서 이제 홍모병이 도진 느낌으로다가 <laughs> 알파벳을 변형시켜서 요렇게 아인스라고 닉네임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차량을 하는 이유, 레마를 처음 접했던 시즌 일 때 첫 전설 차량으로 엠팔을 뽑았어요. 이후에 엠팔만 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엠팔을 키우게 됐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타다 보니까 M 팔 특유의 주행감, 특히 그립 주행을 활용한 코너 주파 능력에 매력을 느끼게 되어 제 extreme main car가 되었습니다. 장점은 타 차량 대비 그립 주행 능력이 월등히 좋습니다. 드리프트 감이 가벼워서 컨트롤하기 좋습니다. 종합적으로 코너 주파 능력이 우수합니다. 단점은 가속력과 최고 속도가 좋지 않, 않습니다. 가끔 그린 존 드리프트를 잘못 활용 시 자아가 출현합니다. 후륜 특이라고 합니다. 종합적으로 직발이 좋지 못하고 후륜 차량의 리스크가 조금 존재한다. 그립 주행이 어디까지 가능한지 최대한 연구해볼 만한 가치가 있을 정도로 그립 주행 활용도의 중요도가 있습니다. 드리프트는 기본적으로 투드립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 코너 탈출 시 얇은 각 드리프트, 그린 존을 줄타기 하듯이 유지하면 후륜 차량 특유의 치고 나가는 가속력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걸 활용하지 못한다면 코너 탈출할 때 뒷바퀴가 가속 없이 스핀만 하게 될 겁니다. 별점은 엠팔은 삼 점 오 점을 주고 싶습니다. 코너 주파 능력이 좋지만 M 팔 특유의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는 숙련도가 필요하다는 점, 무엇보다 직발이 많이 약하다는 점이 감점 요인입니다. 그다음에 수동 엑셀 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피씨로 하고 계시고, 그립 또 그립, 그립! 그리고 부족한 실력임에도 인터뷰 요청 감사합니다. 전혀 부족한 실력이 아닌데 <laughs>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다 겸손하시고 진짜 장난 아닙니다.